지난달에 수급 불균형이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해결하셨습니까?
해결했습니다.
어떻게 이거를 해결하셨나요?
그러니까 결국은
행센 채권들 지금 어떤지 상황이 어떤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네,
왜냐면은 지난달에 수급 불균형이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대기되는 돈들이 너무 많았어요.
네,
그리고 그런 노는 돈들 때문에 되게 힘들었는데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네,
해결하셨습니까?
네. <laughs>
<laughs> 해결하셨습니까?
약간 청문회 같은 느낌.
<laughs> 그래도 뭐 우리끼리는 이렇게 또 질문을 던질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마 다 아시니까 이렇게 익살스럽게 질문 주셨을 텐데 해결했습니다. 네, 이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희 채널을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살펴보시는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6월 달부터 이제 좀 수급 불균형이 있었습니다.
아, 네. 음.
수급 불균형이 있었는데 그 수급 불균형이라는 게 뭐냐면 저희가 하는 역할은 이제 돈을 빌려주고 이제 투자를 하고 이자 받기를 원하시는 분과 그리고 자금 조달을 희망하시는 분을 서로 이렇게 연결해드리는 그런 이제 중간에 이제 돈의 공인중개사 같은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다행히도 감사하게도 이제 저희 입소문이 잘 난 덕에 저희를 이뻐해 주시는 분이 많아진 덕에 투자자분들이 많아지셨죠.
아, 입소문. 음. 네.
근데 갑자기 많아지신 겁니다.
어떻게 갑자기 많아졌죠?
그건 사실 저도 모릅니다.
아.
어딘가에 알고리즘이 됐던 <laughs> 아니면 저희가 열심히 일한 결과물 어떻게 나왔던 특별하게 저희가 행위를 한 건 아닌데 정말 갑자기 많아졌어요.
네. 음. 음.
갑자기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고객분들께서 또 증액해서 투자하겠다라는 의사표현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한 일이었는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실은 이 GPL 채권 같은 경우에는 무형의 금융상품인 적금이나 예금과는 달리 이 실물 자산 아파트를 담보로 제공을 하면서 대출을 원하시는 분이 계실 때 우리 투자자분들이 투자를 하시고 이자를 받아갈 수 있는 구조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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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투자자분들이 갑자기 많아지시다 보니까 저희가 이 차주 쪽에서 확보하는 게 모자랐던 겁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 고객분들께서 투자를 희망하시고 의사표현 해주시고 나서도 2주, 3주를 기다리시게 되는 그런 일이 6월부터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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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6월 달에 처음 그 시그널이 나와서 이거 해결해야겠다 하고 있었고 7월 달까지도 사실 이게 완벽하게 해결되지는 못했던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까지 해결이 되지 않았었는데 지난주에 싹 다 해결을 해서 저희 고객분들 돈이 1원 한 장 놀지 않고 다들 어딘가에서 <laughs> 열심히 일을 해서 이번 달 28일 날 고객분들의 계좌에 이자를 탁 이렇게 넣어드리는 금융월세가 들어가는 일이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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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예. 예. 아. 아니, 음. 너무 궁금해요.
네.
그러면은 아니 그냥 우리는 노력 없이 뭔가 됐다 이건 아닐 거잖아요.
그쵸. 열심히 노력했죠.
아니 그럼 뭐 어떻게 한 방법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그게 뭐 신뢰를 줬던 아니면은 뭐 기술적으로 뭘 했던 이게 어떻게 이거를 해결하셨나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투자자분들을 줄이거나 <laughs> 차주분들을 늘리거나 그 둘 중에 하나의 균형에 맞춰지는 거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렇죠.
당연히 투자자분들을 줄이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말도 안 되죠. 예.
회사가 그럴 수는 없는 거고, 그럼 결국은 이제 이렇게 차주분들을 많이 확보하자라는 취지로 노력을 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이제 어차피 똑같은 대부 법인에서 대출을 받을 거라면 이왕이면 나는 행센에서 받겠다.
음. 음. 음.
이게 약간 이렇게 서로 경쟁하고 줄 서 있는 형국까지 만들어졌는데, 근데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차주분들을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가장 쉬운 건 뭔지 아시죠?
음. 네. 음.
금리를 낮추면 됩니다.
그거는 그럼 너무 쉽죠.
또는 LTV 한도를 높여버리면 되고, 또는 대출을 원래 하지 않던 지역들의 물건인데 그 지역조차 우리가 급한 마음에 대출을 실행을 하면은 차주분들 확보는 쉬워집니다.
어. 예. 음. 음.
근데 아시다시피 이거는 본질적인 해결책이 아닌 거 저도 알고 저희 고객분들도 아시죠.
음.
그러니까 그걸 방법으로 쓸 수는 없었고, 뭔가 이제 본질을 파악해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그 노력을 해야 된다.
음. 음.
근데 다행히 그렇게 노력을 한 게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한 두 달여 만에 완벽하게 이제 불로 치면 화재 진압이 끝났다.
음. 아, 끝났다.
네. 그럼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게 그럼 뭘 노력을 했냐?
아. 뭘 노력을 한 거예요, 지금?
<laughs> 질문에 말이 길죠?
예, 아우, 너무 궁금하네.
<laughs> 벅차서 그렇습니다. 이걸 우리가 해내다니 벅차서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 차주분들이 원하는 거, 그리고 또 이 차주분들을 저희한테 소개시켜 주시는 또 중개업자분들이 있으세요.
네. 음. 네.
합법적으로 다 일하시는 분들입니다.
음.
중개사들, 왜 부동산도 공인중개사 있잖아요.
네.
또 차주분들 또 저희한테 전문적으로 소개시켜 주시는 중개사, 대부 중개 법인들이 있는데, 결국은 차주분들과 저희에게 중개해 주는 분들이 원하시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
음. 대부중개. 예. 음. 음.
그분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한테 대출을 받아가시고 어떻게 하면 우리한테 중개를 많이 해줄까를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단순히 이제 이분들께서 과연 숫자적으로만 이익이 된다고 해서 우리한테 일감을 주실까, 우리에게 대출을 받아갈까 라는 걸 생각해보면 뭐 그럴 수 있겠지만 그것만은 다가 아니겠다.
음. 음. 음.
그걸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게 다는 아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다가 저희가 이제 승부수를 걸었던 건 뭐냐면, 우리 프로답게 일하자.
다가 아니다. 음. 음. 프로답게.
사실 저희가 투자자분들을 이제 케어해드리고 응대할 때 진짜 프로답게 일하기 위해서 진짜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음.
아마 잘 아실 겁니다.
그게 어떤 거예요? 프로답게 하는 게?
예를 들면 진짜 이런 거죠. 대부 법인을 설립하셨어요.
음. 네.
근데 아무것도 안 하십니다.
오, 그러면은 프로들이 해주는 거예요?
그쵸.
그 프로네요?
프로들의 서비스를 저희가 다 하는 거죠.
아.
마치 대부법인 5년 운영하신 분처럼 알아서 대부법인 돌아갈 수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누구나 돈을 버는 행동을 하지만 돈을 버는 시스템을 갖고 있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음. 아.
돈을 버는 시스템이라는 건 내가 발빠르게 움직이지 않아도 내가 갖추어 놓은 어떠한 시스템이 잘 작동하여 내가 들인 노력 대비 이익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우리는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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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직장 생활하다 보면 누군가의 이제 시스템의 일부인 경우들이 많죠, 사실은.
음. 네. 네.
근데 이분들이 시스템을 소유해 본 경험과 그걸 만들어 본 경험은 사실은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예, 이게 다 잘못된 게 아니라 원래 그렇죠.
음.
원래 그런 건데 저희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완벽한 시스템이 되어드리자.
음.
예를 들어서 건보료를 줄일 목적이던 금융월세를 받으실 목적이던 간에 우리를 통해서 이제 대부법인이라는 걸 시작을 하시면 이분은 우리를 시스템으로 활용할 권리가 있으시다.
음. 음. 음.
우리가 그분들의 시스템에 되어드리자.
음.
그럼 우리가 그분들의 시스템에 되어드린다는 얘기는 이분들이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알아서 이 법인체가 잘 돌아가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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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출을 내보내고 회수하고 세금 신고하고 실태조사 보고서를 작성하고 뭐 등등등 모든 걸 우리는 완벽하게 제공하자.
음. 음. 음.
프로답게.
음.
이런 이제 의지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잘하고 안 하고는 고객분들께서 판단해 주시는 거지만,
이거네요. 프로의 행동과 프로의 프로세스가 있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게 요약하면 되겠네요.
<laughs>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일하는데 사실 차주분들 쪽, 중개사분들 쪽에는 이 투자자분들에게 노력을 기하는 것만큼은 좀 안 한 게 사실이에요.
음. 음. 음.
그래도 이게 수급이 맞았으니까 굳이 그렇게 노력을 하지 않고 차라리 그 노력의 에너지를 이제 투자자분들께 쏟았던 거죠.
신기하네요. 예. 음.
그리고 우리는 정시 퇴근을 했었고 행복한 삶입니다.
음. 아. 아.
근데 야, 큰일 났다. <laughs> 차주분들과 중개사분들이 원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
예.
프로답게.
음.
그러려면 뭘 해야 될까를 정리해 나가기 시작했죠.
아.
차주분들과 중개사분들이 우리를 프로로서 인정하고 함께 거래함에 있어서 기뻐한다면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
음. 음. 네.
막 정리를 해보니까 한 4가지 정도로 탁 압축이 됐습니다.
네. 야, 하나씩 얘기해. 첫 번째 뭡니까?
그래서 첫 번째, 즉답입니다. 즉답.
즉답.
즉답은 뭐냐면 대출을 희망합니다.
즉답.
뭐 얼마까지 가능한 거 이런 심사 요청을 합니다. 저희한테. 이제 대출 접수를 하면서 대출 받겠다가 아니라 저 여기서 대출 받으면은 뭐 얼마까지, 뭐 이자는 어떻게 됩니까?
심사 요청. 음. 음.
이런 심사 요청을 해요.
음.
그러면 이거를 정말 거의 뭐 실시간 채팅하듯이 바로바로 즉답을 합니다.
아.
왜 그렇게 하냐면 세상에 기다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 없다.
없다.
네. <laughs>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드리자.
<laughs> 네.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내부적으로 직원이 증원이 됐어야 됩니다.
아. 아.
왜냐하면 대출 이거 원래 일하던 분은 자서도 받으러 가야 되고 뭐 법원 가서 경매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책상에 딱 앉아서 그 전산화면만 계속 보는 담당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추가로 고용을 했죠.
네. 아, 그래서 또 직원이 한 명 는 거군요.
네. 네, 그래서 추가로 고용을 했고 그 일을 굉장히 잘하는 분들이 저희가 또 엄청난 경쟁력을 뚫고 들어오신 분입니다.
네. 음. 뭐 여기 경쟁률 한 100대 1 정도 된다고 하던데.
기본이죠, 그게.
안 뽑으면 안 뽑았지. <laughs> 하여튼 그래서 즉답을 한다.
<laughs> 네. 네.
이게 굉장히 주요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바로바로 결정이 나니까 자신들께서 그 다음 행동을 액션을 취하기에 너무 시원시원하다.
즉답을 한다. 네. 아.
라는 말씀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포인트는 뭐였습니까?
네. 두 번째 포인트는 약속을 지키는 겁니다.
약속.
저희가 이제 즉답을 하면서 뱉은 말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뱉은 말이 있는데 그 약속을 무조건 철석같이 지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음.
저희 차주분들께서는 저희한테 대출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이제 얼마 한도에 금리 얼마 이런 조건들을 딱 부여를 해드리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러면 당연한 권리이시지만 그 한도를 받아 놓으시고 딱 이제 세이브 해놓습니다.
음. 그렇죠. 예.
행센 가면 이 조건 해준다고 했어.
음.
일단 세이브 킵 해놔. 그리고 이 조건보다 더 좋은 걸 찾기 시작합니다.
네. 아.
그러면서 타 업체 가서 여기서 이렇게 해준다고 하는데 좀 더 싸게 안 돼요?
음.
좀 더 한도 안 돼요? 등등등의 이제 거래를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우리가 거래 제언으로 활용됩니다.
아.
괜찮습니다. 그건 소비자의 권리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거는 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음.
근데 그렇다고 하여 반대로 저희 입장에서도 어떤 A라는 분에게 어떻게 어떻게 한도를 부여하겠습니다 라고 입으로 내뱉었어요.
음. 음. 네.
즉답으로 딱 내뱉었습니다.
네.
근데 한 시간 있다가 더 좋은 조건의 우량 차주분 우리한테 오셔서 대출을 희망을 하십니다.
네. 아.
그럼 저희 입장에서는 A라는 분과의 말을 바꾸고 이분과 해도 법률적으로 저희가 잘못한 게 있습니까?
그렇죠. 우리 이익이 되니까 우리한테 조금 더.
우리 아직 계약도 안 했어요.
계약도 안 했는데.
그냥 부동산 가서 중개사님한테 저 집 저 무조건 계약할 거예요 라고 해놓고 그 집주인한테 계좌까지 받아놨어요.
음. 음.
그리고 돈을 안 넣어. 그 상태에서 다른 집 또 봐.
음. 더 좋은 데가 또 생겼어.
당연히 소비자의 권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희한테도 저희 사업하는 사람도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소비자가 그렇게 할 수 있듯이 저희도 이제 좋은 이익을 내기 위해서는 선택할 수 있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안 하는 거죠.
아.
안 하고 즉답에서 제가 뱉었습니다.
예. 네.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더 좋은 무언가 나왔어요.
음.
그래도 지키는 거죠.
약속에 대한 책임을 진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말이 바뀌지 않는 모습을 계속 꾸준히 보여드리는 겁니다.
음. 아, 야, 그러니까는 바로 즉답을 하고, 근데 그 즉답한 게 우리는 이미 이제 시스템이 있으니까 그 시스템대로 즉답을 하고, 그리고 그 한 거에가 더 유리한 우리의 조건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신뢰를 잃지 않고 약속을 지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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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은 말은 무조건. 네.
와, 이건 엄청나네요.
근데 그렇게 뱉은 말을 지키는 걸 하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음.
이 사람이 알아줬으면 좋겠지 않습니까?
그쵸, 알아주면 좋죠.
솔직히. 근데 이 업이 좁습니다.
칭찬해주면 좋지. 네. 아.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하면 야, 그거 행센에서 왜 안 했대? 다 이렇게 물어봅니다.
음.
그럼 저희가 얘기를 하겠죠.
음.
이분과 먼저 우리 약속했다.
아.
이것도 우리 기준에 들어왔기 때문에 진행을 하는 걸 막 약속을 드린 것이지 안 되는 걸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쉬울 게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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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구나.
말씀을 드렸을 때 이제 행센은 뱉은 말은 지키는 거라는 게 이제 인식이 되어 가는 거죠.
아.
네.
그렇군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가 즉답, 두 번째가 약속. 그러면 세 번째 포인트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왔습니까?
세 번째 포인트는 대출 사전 조건을 명확하게 정리해 놨습니다.
예. 어떤 의미죠? 사전 조건.
이런 거죠. 물어보지 않아도 저희한테 심사 요청을 하지 않아도 어림잡아 행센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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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은 이렇게 될 거야 라는 저희 행동 양식을 예측하실 수 있도록 저희의 조건을 다 공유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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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유를 했다고요?
네, 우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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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라고 싹, 예를 들어 어느 지역은 한도 얼마, 그때 금리 얼마, 소득 대비 뭐 등등등 쫙 만들어 다 공유를 해놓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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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상태 그대로 행동합니다.
아.
대부분 이게 사실은 너무나 당연한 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안 그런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세상은 어쩔 수 없이 돈 쥐고 있는 사람이 가부를 굳이 따지자면 그 위치에 있거든요.
갑이죠. 예. 음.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하니까 1,000만 원 빼야 되고 이거 하니까 LTV 2% 빼고요. 뭐 아 근데 아 이렇게 해서 막 이게 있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겉보기에는 이렇게 해놓고 막상 가보면 뭐 이런 거. 그 광고 보면 뭐 대부업체들도 뭐 대출금리 6%부터 물결
좀 다르다. 아, 하고 최대한도 조그맣게. <laughs> 아.
그런 거 없는 거죠. 처음부터 딱 찍어놓고 가니까 아 얘네들은 그냥 말 바꾸지 않고 딱 이거야.
음.
이게 명확하니까 이제 저희에게 중개해 주시는 분들께서 당신들의 이제 고객이라든지 손님들에게 저희를 소개할 때 클리어한 거죠.
음. 아. 음.
말 바뀌지 않는 건 당연한 거지만 말 바뀌지 않는 그 전제 조건까지도 대략 다 예측이 가능하니 그 신뢰라는 게 달리 말하면 예측 가능성이지 않습니까?
음. 음.
이 사람은 뭐 이렇게 할 거야.
네.
이 사람은 항상 아침 일찍 나오는 사람이야.
음. 음.
다 우리가 예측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걸 우리는 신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분들께 신뢰를 드리고 싶은 일환이었던 거죠.
네. 그렇죠. 음. 네. 아.
네,
야, 이거 멋있네요. 그러니까 이거네요. 다른 데는 미끼 광고라는 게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우리는 미끼 광고가 아니야. 그게 그냥 진짜인 거야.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조건이 명확하다.
네, 전공법으로 이렇게.
즉답을, 예, 그치, 전공부 즉답을 하고 약속을 지키고 허위 광고를 하지 않고 정확하게 조건들을 제시한 게 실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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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네. 잠깐만 하나만 정정하고 가겠습니다. 허위 광고라고 하기보다는 다른 분들도 허위 광고는 안 합니다.
정정. 아.
네, 그냥 광고의 폭을 되게 작게 한다.
<laughs>
딱 정해놓고 그것만 딱 한다.
아. 아, 근데 우리는 그런 것들을 좀 명확하고 클리어하게 제시한다.
네. 희망 고문하지 않는다. <laughs> 네. 맞습니다.
요렇게 이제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되는 건 되고 안 되는 건 안 되고.
제가 또 이 업계에 대해서 조금 더 세심하게 알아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잘 정정해 주셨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네 번째 포인트는 뭔가요?
아, 세상 모든 영업은 활동량입니다.
네. 활동량.
아무리 우리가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 손 치더라도 우리 거를 알리는 행위를 하지 않으면 아무도 우리 거를 이용하지 않을 거잖아요.
음. 음. 음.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만들었어요.
음. 네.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렇죠.
막 끌어안고 맨날 자.
음.
근데 아무도 안 보여줘.
음.
그럼 누구도 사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직답을 하고 약속을 지키고 대출 사전 조건 명확하게 이런 여러 가지를 통해서 이제 프로페셔널하게 일할 수 있는 여건과 마음과 지금 모든 걸 다 갖췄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이걸 누군가 알아야 우리와 이제 거래를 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 결국은 찾아가서 알리고 우리 이렇게 합니다.
음.
한번 믿고 맡겨보세요 등등등.
음.
흔히 말하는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뛰어다니는 그 활동량.
음. 음.
그게 중요하죠.
이것도 활동 아닌가요? 우리가 이렇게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라고 이것도 활동 중에 하나 아닌가요?
네. 그럼요. 이것도 활동 중에 하나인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차주 사이드 쪽에서는 온라인보다는 실제 그 딱 오프라인으로 <laughs> 가서 이렇게 중요합니다.
음. 예, 온라인 플랫폼보다 그 발바닥 플랫폼이 중요하군요.
아, 네. <laughs> 맞습니다. 발바닥 플랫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예, 발바닥.
그래서 발바닥 플랫폼 저희 이제 대출 쪽 이제 대출 팀원 분들께서 진짜 사무실에서 앉아 있는 그 딱 그 직답하시는 분 빼고는 뭐 사무실에 계신 적이 없었죠.
예. 음. 음. 아, 오늘 좋습니다.
네,
이 네 가지 포인트를 얘기했는데 제가 그냥 느낀 것 딱 한 개, 한 문장으로 말하면요.
네, 네, 네.
행센은 기본에 충실했다.
아,
하지만은 기본을 잘하는 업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정직하게 뭔가를 하려고 하는 마음이 팀.
팀이다. 음,
예, 이게 또 좋은 결과를 또 만들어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이제 사실 지금이야 잘 풀렸으니까 이제 웃으면서 기분 좋게 얘기하지만 진짜 심장이 쫀득쫀득했습니다.
네. 힘들었죠. 그렇죠. 돈이 계속 쌓이니까.
이거 해결 못하면 큰일인데. 그리고 저는 이게 힘들게 쌓인 신뢰가 순간 무너지는 사례를 모든 분야에서 많이들 보잖아요, 우리가.
많이 봤어요? 아.
저는 그렇게 너무 안 되고 싶고.
음.
근데 이걸 해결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뭔지 알거든요.
음.
근데 본질적인 해결책이 아닌 것도 알겠어요.
음.
그때 그 갈등이 되게 심했었는데, 근데 세상 만사 믿는 게 전공법은 항상 힘들다.
음. 음. 음.
하지만 통했을 시 오래 간다.
아.
뭐 이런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말을 믿었고 다행히, 정말 다행히 잘 풀렸습니다.
다행히. 예. 다행이네요. 그러면 즉답, 약속, 그 다음에 조건 이행, 활동량 이걸 통해 가지고 뭔가 지금 어려움들을 해소를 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죠. 그러면 지금 해결이 됐는데 앞으로 그러면 행센에 연락을 하면은 이런 투자를 하거나 이런데 대기 기간이 없이 그럼 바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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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미래가 보장이 되는가?
아, 대기 기간이 뭐죠?
어떻습니까? 예.
아, 그런 걸 모르는 회사군요.
자, 국어사전 좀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대기, 기간, 뭔가 기다리는 기간이라는 걸 웨이팅.
아, 웨이팅 한다는 거, 웨이팅. 예.
네.
예.
오늘 말씀하시면 내일 바로 하실 수 있도록 세팅은 다 돼 있습니다.
예. 아.
네. 근데 이게 저희가 기분이 좋은 게 뭐냐면 일회성으로 몰핀 맞듯이 해결한 게 아니라 저희가 본질을 싹 다 갈아엎었잖아요.
와. 음. 음. 아, 통증을 없앤 게 아니라 병의 본질들을 파악해서 고쳤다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체질을 개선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적체가 되는 그런 이슈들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그때에도 저희는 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미 세팅을 다 해놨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행센에 오셨을 때 저희가 공급해 드릴 수 있는 채권이 없어서 투자를 그냥 2주, 3주 기다리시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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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만약에 그런 일이 또 발생한다면 그때는 제가 일을 잘 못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음. 음.
그렇게 하지 않도록 노력할 겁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저번에 한번 얘기를 했던 게 일전에 대출 보낼 때 LTV를 77%까지 한 적이 헌법에 위배되는 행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데 그때 전략이 77%로 하되 고객이 책임지는 범위는 75%로 하자.
네, 네.
그러니까 나머지 2%는 우리 행센이 책임지고 이제 리스크를 방어할 수 있는 툴을 만들고 고객한테 서비스를 제공하자라는 전략을 짰는데 그 전략들이 이번에 뭔가 돈을 소진하는데 좀 주요했나요?
네. 네. 네.
어떤가요?
아마 이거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준비를 하셨군요. 아, 나 준비 안 한 줄 알고 <laughs> 질문했는데.
네.
네.
네. 항상 제 컴퓨터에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전략이 주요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이유는 뭐냐면 그 전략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적체가 해소가 됐습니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최후의 보루로 적체가 해소가 안 되면 저희가 사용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런 거였잖아요.
음.
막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10억짜리 물건에 원래 7.5억까지 대출 나가는 게 이게 대출 나가질 않는다.
네네. 네.
그럼 우리가 80%까지 하자.
음.
단 그럼 너무 위험하니 이 0.5억에 해당하는 거는 행센 자체 자금으로 하자.
자체 자금.
예, 고객분들 뭐 그게 아니라 손해가 나더라도 이 윗부분이 손해가 날 것이니 이거는 우리 자금으로 하고 고객분들은 다 우리가 밑에서 위에서 막아드리는 우산 같은 역할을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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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얘기였었고, 이게 이제 진짜 최후의 우리가 적체가 해소가 안 되면 사용하려고 했던 최후의 약간 핵폭탄 같은 거였는데, 예, 다행히도 안 사용하고, 네, 사용하지 않고, 예, 자연스럽게 <laughs> 화살은 두 방 쏘니까 <laughs> 다행히 이게 해결이 됐습니다.
음. 네. 핵폭탄 사용 안 했다. 어. 예, 칼싸움만 했다. <laughs> 칼싸움으로 해결됐다. <laughs> 예.
그래가지고 고객분들의 돈이 놀지 않게 하는 여러 가지 일 중에서 행센으로서도 리스크를 감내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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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이제 이렇게 좀 위기라면 위기였잖아요. 그럼 뭐 많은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그쵸. 맞습니다.
네.
사실 이번에 저희 고객분들과 이 소통을 어디까지 해야 될 것인가,
네.
음.
저희가 이제 월간 행센을 하면서 이제 취지가 행센이 바라보는 부동산의 view, 그리고 GPL 채권 돌아가는 실체적인 이야기들, 그리고 행센의 실제 업무하는 직원분들의 면면들, 이런 것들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리고 좀 서로서로 알아가는 이제 오픈된 소통을 하자라는 취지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가 첫 번째 월간 행센 때부터 제가 투자 물건이 없습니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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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객님들 죄송합니다. 열심히 만들어내겠습니다. 이런 말씀들 드렸잖아요.
네.
근데 오히려 이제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왜냐하면 행센과 함께하는 이유가 한두 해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은퇴한 이후에 적어도 한 10년, 그래도 오영일 딱 보니까 젊고 직원들은 더 젊던데 또 이 친구들 이 사업만 잘 되면 뭐 10년이고 20년이고 하지 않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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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나도 내 현금으로 이 친구들한테 맡길 수 있겠네라는 그런 생각들이 있으셔서 굉장히 장기적인 안목으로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로 의사결정을 하고 오셨는데 적체가 된다고 하고 투자 물건이 없다고 하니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야, 나 이거 손해가 문제가 아니라 <laughs> 투자를 못하는 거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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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하실 수밖에 없으셨을 것 같아요.
없다. 음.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마치 이게 남편들이 아내에게 소통을 한답시고 회사에서 있었던 진짜 힘든 일들 싹 다 얘기하면 아내분이 염려를 엄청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싹 다 얘기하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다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이게 불통하겠다는 게 아니라 나름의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겠지만 조절도 하고 배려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어. 배려를 하겠다. 음. 음.
고객분들과도 약간 그런 걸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사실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
음.
너무 이렇게 있는 그대로 다 말씀드리는 거 약간 염려하실 부분들을
아. 음. 음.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월간 행센을 하는 이유는 그런 걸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또 그걸 안 하는 게 옳은 것인가.
음. 아.
여러 가지 생각이 아직도 생각이 정리는 안 됐어요. 정리는 안 됐는데 다만 그냥 고객분들과 좀 진정성 있는 소통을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겠다라는 마음만큼은 변함은 없는데 그 구현 방식은 어떻게 하시는 계속 이제 저도 겪어나가면서 정리가 되면서 저희 행센만의 기준이 명확해지지 않을까라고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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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어차피 우리는 완벽에 가까이 가려고 노력하는 부분이 있고 그 노력이 개선으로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런 의견들을 어느 접점 교집합을 만들을지는 또 행센에서 또 잘 찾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그리고 그 중요한 거는 오픈 마인드입니다.
네. 네.
그거에 대한 오픈 마인드가 우리는 가지고 있다. 예, 그게 이제 사실은 뭐 어느 접점을 만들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들어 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